안녕하세요. 김주사TV입니다. 오늘은 역대 정부별로 공무원 연금은 얼마나 올랐는지 국민연금 인상률과 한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인데요. 이제 연금 관련해서 언론에 어떻게 보도가 됐고, 또 조사는 어떻게 했고, 그 다음에 각 정부별로 물가 인상률, 국민연금 인상률, 공무원연금 인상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그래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연금 언론 관련 보도 내용인데요. 최근 3월 한 달간 연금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불과 며칠 안 됐어요. 공무원 연금도 악몽. 97년 입사한 사람은 280만 원인데 16년에 입사한 사람은 거의 100만 원 정도가 적죠. 177만 원이다. 악몽의 국민연금. 여기 위에는 악몽의 공무원연금을 했는데 64년생은 106만 원, 84년생은 91만 원 받는다. 연금의 세계, 민간은 100만 원, 공무원은 200만 원, 교사는 300, 군인은 400, 이렇게 받는다. 또 국민연금 우리 정부 못하나 하면서 마이너스 8% 수익률을 냈다. 예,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 25년 만에 최대로 인상을 했다. 7월부터 6.7% 오른다. 이런 내용이 조선일보에 이렇게 났습니다. 최근 한 달만 해도 그냥 몇 개 골라봤는데요. 좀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과연 공무원연금, 국민연금 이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인상을 해줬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개요입니다. 1999년도에서 2023년도 25년간에 대해서 물가 변동률, 국민연금 변동률, 공무원연금 변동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역대 정부별로 98년도를 기준으로 김대중 정부 시절입니다. 98년도 100만 원을 기준했을 때 2023년도에는 과연 얼마나 물가 연동률에 비해서 국민연금 얼마나 받고 공무원은 얼마나 받고 그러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각종 공무원연금공단이라든가 보건복지부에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왔던 내용들을 좀 통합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료를 하다 보니까 역대 정부라고 했는데 김대중 정부 때부터 조사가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김대중 정부 시절에도 1998년도 자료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각종 언론의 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왔던, 보건복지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왔던 비교표를 참고하다 보니까 1년치가 빠졌고요. 그래서 김대중 정부 시절에는 4년치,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때도 5년치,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5년, 그다음 박근혜 정부 4년, 문재인 정부 5년, 이제 윤석열 정부 2년입니다. 뭐 전년도 인상에서 그 다음 년도 인상한 것들이 다 이제 그 개월수로 따졌을 때 조금 포함을 시켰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뒤에서 뭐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내용을 쭉 그냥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물가 변동률, 국민연금액 변동률, 공무원연금액 변동률을 이렇게 재임기간에 따라서 매년도 얼마씩 올려줬다라는 것을 도표화 해 놓은 거고요. 자, 여기에는 보면은 공무원연금은 매월 1일 소비자 물가 연동률을 반영해서 조정하도록 돼 있어요. 공무원연금은 소비자 물가 변동률을 반영한다. 공무원연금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무원연금액은 2016년에서 2020년도까지 한시적으로 또 동결을 했어요. 그 다음에 2023년도 물가 변동률은 전년도 약 5.1%를 그냥 산정했습니다. 금년도 물가가 어느 정도, 이 정도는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산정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걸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석을 해보면 김대중 정부 4년입니다. 여기 이제 누적을 쭉 했어요. 물가 변동률 누적하니까 2002년도에는 총 9.9%가 물가 변동률이 올라갔죠. 인상이 되죠. 국민연금은 14.7% 늘어나고 공무원은 9.9%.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공무원연금은 물가 변동률을 그대로 갖다가 쓴다. 반영해서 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같습니다. 공무원연금 물가 변동률하고 공무원연금 변동률이 같다라는 거. 지금 100만원 기준으로 했을 때 전년도 기준입니다. 전년도에 100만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0.8% 오르니까 약 100만 8천원으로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9.9%가 인상되면 111만원이 된다는 얘기고요. 국민연금액으로 하면은 115만원.
공무원 연금을 하면은 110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차이가 난다, 그런 얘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노무현 정부 때 살펴봤고요. 노무현 정부 때는 14.6%가 늘었어요. 국민연금은 14.8%, 공무원연금은 14.6%. 위에 있는 거는 그동안에 1999년도부터 누적입니다. 이거는. 자, 이명박 정부 때도 똑같습니다. 16.6%가 물가가 인상이 됐고, 국민연금은 16.9%, 공무원연금도 16.6%가 인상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이게 이제 4.3%가 올랐고, 국민연금은 5.5%, 공무원연금은 3.3%. 여기에 0%가 들어가 있죠. 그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5년간 동결됐다 그랬죠. 자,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6.8%가 물가가 인상이 됐는데 국민연금은 5.3%, 공무원연금은 0.5%가 인상이 됐습니다. 지금 인상이 안 됐죠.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2년치입니다. 물가 변동률이 10.2%, 연평균 따지면 뭐 5.1%죠. 그래서 감안했다고 했습니다. 물가 변동률을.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7.6%, 공무원연금도 7.6% 이렇게 인상됐다 라는 말씀이고요. 자, 이거를 역대 정부별로 좀 한번 도표로 만들어 봤어요. 물가 변동률은 이명박 정부 때가 가장 높았어요. 16.6%가 물가 변동률이 인상이 됐죠. 윤석열 정부 때가 뭐 연평균으로 따지면 5.1%니까 그렇지만은 가장 많이 올랐다, 그런 얘기고, 이거를 급여로 환산하니까 187만 원이에요. 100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184만 7천 원. 누적입니다. 1999년도부터 2022년도, 2023년도까지 누적으로 했을 때 100만 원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62.4%가 인상돼서 184만 7천 원이라는 거고요. 국민연금은 64.8%가 올라서 189만 원 정도가 이제 뭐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 공무원연금은 52.5%뿐이 안 올랐어요. 그래서 167만 6천 원 정도가 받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런 내용을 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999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약 25년도까지 역대 정부별로 물가 변동률, 국민연금 변동률, 공무원 연금 변동률을 조사한 결과 25년간 누적을 보면 물가상승률은 62.4%가 올랐고 국민연금은 64.2.4% 인상됐죠. 64.8%가 올랐고 공무원은 무려 물가상승률에 비해서는 9.4%가 감소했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보다는 10.3%가 감소됐어요. 52.5%뿐이 안 됐어요. 그래서 금액적으로 따져놓고 본다 하더라도 물가 변동률을 1998년도 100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2023년도에는 물가 변동률만 갖고 하면 약 185만 원을 받게 되는데 국민연금은 그보다 조금 더 많이 받아요. 189만 원. 약 한 4만 원 정도 더 받죠. 근데 공무원연금은 인상률을 거의 5년간 동결하는 바람에 167만 정도뿐이 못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최근에 논란이 많죠. 국민연금을 개혁을 해야 된다. 연금 개혁을 해야 된다. 근데 이것만 놓고 보면은 공무원연금도 뭐 거기 뭐 개혁 대상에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는 정확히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공무원연금 물가 변동률에 비해서 공무원연금은 형편없이 안 올려줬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약 한 25년간을 조사를 해본 거고요. 그 전년도 정부까지 다 조사를 해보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한 25년간 자료를 한번 역대 정부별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